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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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오늘 프로필 찍으러 갑니다. 으악이 오늘 여신
네.
많이?
네. 계속. 이제 머리 할 거예요. 머리하러 가고 있습니다.
머리하러 갑니다.
머리하러 가요.
지금 으악이 머리는 엉망인데요. 봐봐, 도착.
안녕하세요. 지금 머리를 하고 있답니다. 지금 약간 벌거벗은 기분이에요. 머리가 안 돼 있어서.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오.
배고파요. 먹어야지. 이거 줬어요.
아이스티. 랑 카스테라 한입 컷. <laughs> 맛있어? <laughs>
귀여워라. 나 먹어도 되나? 괜찮아. 어제 치킨도 먹었는데 뭐.
한입, 아니, 조그맣게 잘라서 먹어야지, 으악아. 조그맣게 잘라서 입 안 먹게.
아니.
너 머리에 빵 묻었어. 옆으로 돌아봐.
음.
더.
머리가 끝났어요. 엄청 자연스러운 머리로 했습니다.
으악이한테
의상은 이따가 보시죠.
몰라요.
여기 위로 아예 신발 봐.
아니 몰라요. 신발 벗어. 같이 가가지고?
아.
잠시만요. 뭘, 뭘. 아, 발받 다 올라가지고. 어.
<laughs> 냄새 날겠네.
발받침 같은 거.
<laughs> 냄새 난다고?
어, 신혼도 예쁘다.
빨리 조심해, 조심해.
어때? 일로 와봐.
잘 하고 있는 거 맞죠?
응, 잘하는데요?
저요.
당신 잘하는데요?
지금 사진 보고 있어요.
사진 보고 있어요. 볼까 한번? 어떤 게 예쁠지. 오, 잘 나왔는데? 얼굴 가까이서 나온 것도 괜찮다, 그치?
음.
오, 예뻐, 예뻐.
예뻐요?
예쁜데요?
살짝 아쉽다. 이제 첫 촬영 끝났고 두 번째 옷을 입어볼 거예요.
두 번째 의상으로
가볼게요.
김화! 오, 두 번째 의상.
두 번째 의상. 지금 첫 촬영을 마치고 두 번째 컷으로 하려고 헤어 메이크업을 다시 바꾸고 있어요. 어때요? 아까는 약간 여리여리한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좀 쨍하고 붉은 그런 느낌으로 갈 거예요.
신기하게
그럼 안녕.
레드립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음, 고민 중?
일 번 뽑아주세요. 기호 일 번입니다.
김학입니다.
일 번 뽑아주세요. <laughs>
마음에 드는 컷 있나요?
음, 음. 그냥 초반에 좀 마음에 들긴 한데 그림자 때문에.
엄청 잘하네, 그치?
널 유혹하겠어. <laughs>
<laughs>
뭐 찍어주는데?
그냥 제가 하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저는 딱 한 장만.
네. 의자를 치워드려요.
아, 네.
장난은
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 지금 살짝 부끄럽지?
어.
촬영 끝!
<laughs> 귀여워.
안녕. 이제 드디어 며칠 동안 계속 밤새 고민하고 고민하고 했던 <laughs> 프로필 사진 촬영이 끝났어요.
끝. 짝짝짝짝짝짝짝짝. 후.
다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언니도 일단 너무 수고했고 일단 결과물이 잘 나오길 기대하면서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갑시다.
맞아요. 기대하면서 두근두근 두근두근.
<laughs> 사실 다이어트라고 하기도 좀 그렇긴 한데 다이어트 아닌 다이어트를 했거든요.
맛있는 거 먹자.
오늘 하루 동안만. 국물 안 먹고. 아무튼 이제 맛있는 거 먹으러 갑시다.
갑시다.
안녕.
안녕.